선거관리위원장 현영갑 목사님, 예, 입후보자 소개가 있겠습니다.
일단은 선관위원 다섯 분은 앞, 어, 네 분은 앞으로 좀 나와주셔서 앞에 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정관호 목사님, 또 김수영 목사님 앞으로 나오셔서 좀 이따 이제 우리 선거 투표하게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
두 분 앞으로 나오시죠.
입후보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나 입후보자에 대한 그 자세한 우리가 소개는 개인정보 유출에 의한 법에 의해서 우리가 <laughs> 조금 줄이고 여러분 대충 보시고 또 보시더라도 한 달 이내에 저희 어, 선관위원회에서 한 달 이내에 모든 정보를 폐지하기로 이렇게 파쇄하기로 이렇게 결정했습니다. 양해해 주시고요. 자세하게 못한 거 있으면 나중에 우리 개인적으로 커피 사드리면서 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어, 정 회장 후보로 우리 어, 박기근 목사님, 생년월일은 천구백육십 년 구월 일일입니다. 이때도 사람이 태어났네요. 어, 어, 시무하시는 교회는 뉴욕 동원 장로교회 담임 목사로 재직하고 계시고 소속 교단은 미주 한인 예수교 장로회 케이에이피씨 소속이십니다. 안수 일자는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십삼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측에서 받으셨습니다. 학력 및 목회 경력은 경기고등학교, 총신대학, 신학대학원 졸업하시고 국제대학원 대학교 졸업을 하셨습니다. 목회 및, 어, 결-, 활동 경력은 부회장, 수석협동총무, 총무, 행사분과위원장 역임하셨습니다. 뭐 질문 받는 거 없죠, 그죠? 받아야 됩니까, 회장님?
예, 진행하시죠.
예, 예, 진행하겠습니다. 우리 부회장으로 후보, 어, 주-, 그, 어, 등록하신 우리 한필상 목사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어, 이름은 한필상이십니다. 상필이 아닙니다. 생년월일은 천구백육십일 년 시월 이일, 이일생이십니다. 소속, 어, 시무하시는 교회는 뉴욕 안디옥 침례교회 담임 목사로 시무하고 계시고요. 소속 교단은 미남침례회에 소속되어 있습니다. 안수 일자는 이천팔 년 십일월 이일 미남침례회에서 안수를 받으셨습니다. 학력 및 목회 경력은 서울, 서라벌 고등학교 졸업, 서라벌 고등학교 경주에 있나요?
서울에 있나요? 네, 죄송합니다. 침례신학대학교 졸업하시고 침례신학대학원 졸업하셨습니다. 목회 및 활동 경력은 총무, 협동총무 역임하셨습니다. 이상입니다.
이제 두 분 우리 소견 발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우리 어, 정 회장 후보로부터 우리 소견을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나와주시죠.
예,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투표를, 표를 많이 줄 것 같아가지고. 예.